남녀평등, 지역 갈등, 세대 갈등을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분명히 존재하는 간첩과 반국가 세력의 흔적을 숨기고 정말로 국가를 위하는 청년들과 어르신들을 억울하게 재판대에 올리고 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신은 일반인과 다르다 생각하며 법 위에 있다는 착각 속에 수많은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버젓이 야당의 당대표를 하고 있는 것이 우리나라의 현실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한 번 속았을 때 우리는 대통령을 잃었습니다. 두 번 속았을 때 우리는 수백억의 국가 부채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모두가 진실을 마주하고 속지 않아야 할 때가 왔습니다. 전 세계적인 체제 전쟁 속에서 대한민국은 항상 번영과 평화 속에 있을 것입니다. 저희 구호 외치고 끝마치겠습니다. 자유대한민국 수호하자!
수호하자! 수호하자!
수호하자! 윤석열 대통령 지켜내자!
지켜내자!
부정선거 심판하자!
심판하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